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똑바로 볼 수 있는 영적인 깨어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께로만 달려나갈 수 있는 저희들 발걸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육체적으로 심적으로 힘든 하나님의 자녀들 많습니다. 주님, 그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힘이, 힘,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 가운데 힘을 얻어서 더욱더 예배하는 자리, 비록 모이지는 못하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아멘. 베드로후서에서는요, 보통, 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특히 이 장에 거짓 선지자들이 어떻게 멸망할 것인지, 어떤 심판을 받을 것인지, 그 구약에 나와 있던 여전히 지금도 그렇고 구약시대든 그 당시 신약이 있었던 초대교회 가운데도 있었던 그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어, 이 장 앞부분에는 베드로가 거짓 전사를 어떻게 하면 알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섯 가지 경고 신호를 통해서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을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가르침에 있어서 비정통적인 가르침을 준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어, 좀 어렵습니다. 때로는 이게 맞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음, 저희들이 비유, 비유하기를 진짜를 알면은 가짜를 분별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말씀 가운데 항상 특히 우리 어, 사랑하는교회 담임 목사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바른 말씀, 바른 전통적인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나는 거짓 선, 선지자입니다. 나는 거짓 선생입니다. 그래 내 말을 듣지 마세요 라고 커다랗게 표지판을 들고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대단히 말재주가 있고요. 사람들을 현혹할 수 있는 그러한 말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가만히 끌어들이거나 몰래 들여온다는 것입니다. 어떤 걸요? 자기들의 새로운 생각들을요. 정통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의 생각을 새롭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들을 말하기를 분열하게 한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 들어와서 가만히 어 이거 맞는데 하지만 요건 그거 네가 알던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교회 안에 분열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멸망하게 할이라는 말을 덧붙여 그 의미를 더 강화합니다. 어떻게요? 아니라는 거죠. 그들은 결국 멸망하게 할 것들을 가, 갖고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이 세대, 이 시대를 보면 참 그러한 음, 교회를 표방해서 정통적인 가르침이 아닌 비정통적인 거짓 것들을 가르치는 교회들이 많죠. 뭐 하나님의 교회를 비롯해서 신천지. 우리가 그들을 바로 알아야지. 그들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항상 정통적인 가르침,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말씀이 보여주는 대로만 봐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알아낼 수 있냐면요. 그 신호가요. 두 번째로는 방종한 도덕이랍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수치로, 수치스러운, 다시 말해 호색한 것을 따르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그들이 얘기하기를, 야, 윤리가 개인적인 선택과 취향의 문제라는 것이죠. 순결함과 순종보다는 자기 표현과 자기가 성취하는 그것이 더 중점이 되고 쟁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야, 예수님은 오지 않아. 그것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 바로 이러한 방종한 도덕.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라는 것이죠. 영, 뭐 나이키에서 표방한 Just do it. 그냥 해. 네가 원하는 대로 해. 다른 사람들을 수치스러운 호색하는 것을 따르게 한다는 것이. 야, 남들도 하는데 너도 할 수 있어. 이러한 도덕적인 문제에 있어서 개인의 취향이라고, 개인의 존중, 그것을 존중해야 된다는 그런 표방을 하는 거죠. 또 세 번째로는 큰 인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첨하는 메시지를 전하면서 힘든 좁은 길을 가는 제자도 그런 배움보다는요, 가장 어둡고 은밀한 것들을 누리라고 합니다. 세상 것들을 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여럿이 그들을 따르는 것도 놀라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교회예요. 어마어마하죠. 마치 그것이 맞는 것처럼, 그들이 맞는 것처럼 그들 스스로가 얘기합니다. 야, 우리가 맞아. 니네들이 잘못했어. 신천지는 대놓고 우리 정통교회에 전화해서 어, 아니 무슨 야고보, 야, 야고보 지파입니다 라고, 예, 저도 전화를 받았는데요. 여럿이 그들을 따르는, 왜요? 가장 어둡고 은밀한 것을 누리라고 하기 때문에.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 것들, 성경에서 권하지 않는 것들을 그들은 권하고, 힘든 제자도보다는 아니야, 너 누려. 그런 정통적인 배움보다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원하는 것 외에 다른 것들을 요구하, 요구하지 않으니 이런 것이 바로 향락의 절정이라고 얘기한다. 네 번째로는요, 망쳐진 복음전도. 결국에는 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 이단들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진짜 기독교로부터 도망쳐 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잘못된 행동, 그들의 잘못된 진리로 인해서, 그들의 행동으로 인해서. 야, 집에 들어가지 마. 내 남편도 아니야. 신천지죠. 모든 재산을 팔아버리고 우리 단체로 들어와. 여기 있어야지 구원을 받아. 결국에는 진짜 기독교가 공격을 받게 되는, 도망쳐버리는. 그래서 베드로는요, 여럿이 호색하는 것을 따르는 것, 사실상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는데 기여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절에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걸 따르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결국 그들의 모습이 마치 우리 진짜 교회의 모습인 것처럼 복음 전도하는데 그것을 망쳐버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동기가 수상쩍습니다. 그들이 탐심으로써 너희로 이득을 삼는다.
라고 베드로는 얘기하는데요. 뭐 어떤 거요? 즉 이 사람들의 동기는 핵심이 혹색하는 것입니다. 그래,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을 전파하는 방식에도 그런 핵심이 드러난 것입니다. 사람들의 그 이 사람들은 양을 벗겨 먹으려는 거짓 선생들. 늑대죠. 결국엔 돈입니다. 결국엔 명예입니다. 자신들을 위한. 그리고 양들을 벗겨 먹고 영혼까지 탈탈 영끌이라고 그러죠. 끌어서 그들을 이용해 먹는다. 동기가 순창습니다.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겸손히 <clears throat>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김을 받고 아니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까지 가지고 있는 것까지 탈탈 턴다는 것이죠. 이처럼 다섯 가지를 통해서 베드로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지 않은 삼, 삼 절을 마지막 보면 그들의 심판은 오래전부터 한가하게 놀, 놀고 있지 않으며 그들의 멸망은 잠자고 있지 않다라고 표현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꾸벅꾸벅 졸고 있다라고 비난하고 있거든요. 왜? 우리가 있으니까. 봐봐라, 우리는 멀쩡하지 않냐. 하나님 졸고 계셔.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이 자비를 시행하기 위해 심판을 지체하신다는 중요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그들의 모습은요, 옛 거짓 선지자들의 그 파멸의 모습처럼 오래가지 않아 다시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 다섯 가지 품을 항상 잊지 말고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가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도록 오히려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바른 말씀 가운데, 기도와 말씀 가운데 커가는, 더욱더 주님 앞에 세워져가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식구들 되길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대 거짓 선지자들, 그 시대도 있었지만 여전히 이 시대에 교회들이 속고 있는 가운, 속는 그러한 일들이 있음을 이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알, 알게 되었고 또한 그 현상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항상 주님, 주님 말씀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가 전해야 할 것을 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그 복음을 항상 가지고 있고 또 전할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 발걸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